Indicator가 움직이지 않고 재생이 안 된다면 첫 번째 방법으로는요, Edit 메뉴에서 Purge All Memory and Disk Cache 메뉴를 선택을 하시고요. OK 버튼을 눌러서 디스크 캐시를 비워줍니다. 그리고 재생을 해 보시고요. 그래도 재생이 안 된다면 두 번째 방법으로는요, 역시 Edit 메뉴에서 Preference, Audio Hardware 메뉴를 선택을 하시고요. Device Class에는 엠엠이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Default Output 목록에서는 Speaker High Definition Audio Device를 선택하고 Yes 버튼을 클릭하고 OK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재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때 포케이 영상은 재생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Full 에이치디 영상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